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제가 힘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누나분도 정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꾹TV의 꾸구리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꾸기 형이 입안이 엄청 헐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발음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laughs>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포켓몬스터 프라모델 이벨타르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스터 XY에 나오는 전설의 포켓몬이죠. 포켓몬스터 프라모델 이벨타르를 가지고 아주 야물딱지게 쪼불딱쪼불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포켓몬스터 X에 나오는 전설의 포켓몬 한번 만들었었죠. 바로 이 친구입니다. 제르네아스. 이 친구 아주 깐지나는 프라모델이었는데요. 이 친구는 그 디안시와 함께 들은 세트 프라모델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베르타르도 디안시 세트가 있는데 디안시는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베르타르만 들은 프라모델을 제가 구해왔습니다. 알뜰? 그리고 이 제품의 가격은 9,000원에서 12,000원 사이에 구입이 가능하고요. 이 친구 아베르타르와 그 다음에 제르네아스와 함께 들은 세트 프라모델도 있어요. 그 제품의 가격은 2만원 정도, 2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다 구입하실 분들은 그렇게 한 번에 구입하시는 거를 더욱 추천드립니다. 내 주먹 살벌한 거 봐. <laughs> 저는 주먹이 없는데쇼. 나가. 아무튼 오늘 아베르타르를 한번 만들어가지고 쫙 한번 스캔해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고. 자, 스피드하게 개봉 박두. <laughs> 자, 안에는 이렇게 첫 번째 러너와 그 다음에 씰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 러너, 그리고 이렇게 컬러풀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오, 여기 종류가 나와 있는데 제가 만들어 본 게 어느 어느 거죠? 망나뇽 진화 세트 만들었었고, 리자몽 진화 세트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블랙 큐렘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제르네아스 만들었었고, 이 큐렘도 만들었었죠, 여러분들. 오, 아직 소개 안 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소개할 게 많은데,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신나게 깔끔하게 쌈박하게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출출출출출 출출해. 배고파. <laughs> 죄송합니다. 출발!
자, 이렇게 이벨타르 완성되었습니다. 야, 깐지깐지 개깐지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전체적으로 크기가 그렇게 큰 줄 몰랐었는데 크기도 상당히 크고요. 전체적인 색깔은 일단 고추장 색깔 아니면 초장 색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세 보입니다. 엄청나게 독해 보이고요. 아무튼 가까이서 보시면 일단 머리 부분입니다. 야, 머리 부분 잘생겼다. 그쵸, 여러분들 엄청 멋있게 잘 되어 있는데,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빨간색이랑 까만색으로 조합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파란 눈이 딱! 파란 눈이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턱탱이는 이렇게 까만색 턱으로 되어 있고요. 이 턱은 벌려집니다. 어우, 졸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턱이 벌려지고요. 그 다음에 정수리 부분이죠. 맞박 부분에는 이렇게 아주 큼지막한 까만색 녹용 두 개가 이렇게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목 부분에는 이렇게 뭔가 먹구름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회색깔 뭔가 구름 같은 이렇게 목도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아주 깐지가 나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목이 움직이는데 목이 두 관절로 되어 있어요. 두 관절로 되어 있는데 끝부분에 일단 관절이 있어서 이렇게 까딱까딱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턱 바로 밑에 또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laughs> 어우, 뿔은 절대 빼면 안 되겠네요, 여러분들. 뭔가 되게 깐지나는 거북이 머리가 됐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날개 부분을 보시면 날개 부분이 상당히 멋있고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뭔가 진짜 손가락처럼 이렇게 손가락이 달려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손가락이 달려있는데 심지어 이 손가락은 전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않는 손가락이고요. 그냥 소나무고요. 움직이는 부분은 여기 따로 있어요. 여기에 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까딱까딱 요 정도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 끝부분에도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까딱까딱 아주 넓은 범위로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이거를 잘 활용하면은 여러가지 모션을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날개는 뭐 똑같이 생겼고요. 몸쪽은 그냥 깐지깐지 개깐지고요. 그리고 발 부분을 보시면 발 부분은 그냥 독수리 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발 부분에 스티커 붙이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냥 머리털 다 빠지고 탈모될 뻔했는데 저도 빡빡 힘냅쇼. 뭐 여러분들은 잘 붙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날개 부분과 다르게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고 움직이는 부분도 상당히 넓어요. 보시면은 어우, 지구 끝까지 올라가죠. 지구 끝까지 올라가고 지구 끝까지 내려갑니다. 오, 이 정도 움직임은 괜찮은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괜춘? 그리고 아까 제가 크기가 상당히 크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았을 때, 이렇게 둥그렇게 말았을 때 일단 크기가 제르네아스랑 비슷한 것 같고요. 이 날개를 다 펴주게 되면 이야, 이렇게 큽니다, 여러분들. 뭔가 부메랑 같은 느낌도 들고요. 뒷모습을 보시면, 오, 뒷모습 안 보여드렸구나. 오, 뒷모습 상당히 멋있죠, 여러분들. 근데 뭔가 벌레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고 살짝 극혐이긴 한데, 오, 상당히 멋있는 등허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딱 보기에도 크기가 상당히 크죠, 여러분들. 괜춘 괜춘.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걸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구입하셔가지고 만드셔서 사진을 찍어서 페이스북이나 카카오스토리에 올린다. 그럼 어떻게 찍어야 제일 멋있게 나올까? 일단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을 사정없이 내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발톱에다 이렇게 콱 물리는 거죠. 요, 뭔가 펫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사진상 이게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친구들한테 보내면 친구들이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우와, 깐지깐지 개깐지다.
이런 식으로 말할 겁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가지 포즈가 가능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진이 가장 멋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쩌럿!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이벨타르 전설의 포켓몬 이렇게 야물딱지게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제르네아스가 멋있나요? 이벨타르가 멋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르네아스보다 이벨타르가 더 마음에 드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어떤 게 더 멋있는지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